원장님이라면 단초점, 다초점 렌즈 중에 어떤 렌즈를 사용해서 백내장 수술을 하실 건가요?
저라면 안녕하세요. 저는 센트럴서울안과의 각막과 백내장 전안부 파트를 맡고 있는 유애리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에 관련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백내장은 카메라에서 렌즈 역할을 하는 게 눈 안에선 수정체라고 하는 구조가 있는데요. 눈 안쪽에 여기 위치하는 게 수정체고요. 이 수정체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혼탁해지거나 딱딱해지거나 이러면서 시력을 저하하게 되는 상태를 말하고요. 보통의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수정체가 매우 투명한데 백내장이 생기게 되면 수정체가 점점 혼탁이 돼서 빛이 제대로 통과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를 백내장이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증상은 잘 보이던 것이 안 보이게 되는 증상을 가장 많이 호소하시곤 합니다. 잘 보이던 TV 자막이 어느 날부터 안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많이 말씀하시고, 또 영화 자막, 잘 보이던 번호판이라든지 이런 게 안 보이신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또 한쪽 눈으로 봤을 때 사물이 겹쳐 보이고 이렇게 사물이 흐리게 보이는 증상, 이런 것도 많이 호소를 하시게 됩니다. 간혹 가다가 백내장이 증가를 하게 되면 도수가 바뀌게 되는데, 원래 노안이 있던 눈에 백내장으로 인해서 근시가 유발이 되면 안 보이던 신문이 보이게 됩니다. 오히려 안 보이던 게 보인다, 잘 보인다 하시면서 외래에 방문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백내장이 균질하게 전체 수정체가 균질하게 백내장이 생기게 되면 시력이 저하되지만, 안 그런 경우 균질하지 않고 여러 군데 군데군데 백내장이 생기게 되는 경우에는 빛번짐을 많이 호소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정기검진을 많이 하시면서 그러면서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수술 통계를 냈을 때 50대 이상, 우리나라의 50대 이상의 연령대에서 가장 많이 받은 수술이 백내장이라고 1위를 진단받게 됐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머리가 하얗게 되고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는 것처럼 수정체도 점점 혼탁이 생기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린아이와 비교했을 때 40대 이상에서 어린아이처럼 투명한 수정체를 갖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내장 진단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고요. 또 20, 30대에서도 외상이나 치료 목적으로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복용하신 분이거나 당뇨가 있으셨던 분 같은 경우에서는 생길 수 있고, 선천적으로도 백내장을 갖고 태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가끔 익상편과 백내장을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익상편의 경우에는 이 눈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각막 표면의, 눈 겉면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검은 동자 옆에 있는 하얀 조직이 결막인데 이 결막은 각막 안으로 침범을 할 수 없는 조직입니다. 근데 병적인 문제에 의해서 이 결막이 눈 안쪽 각막으로 자라 들어가게 되면 눈 각막을 하얗게 뒤덮게 되는데 그거를 익상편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백내장은 이 눈 안쪽에 수정체의 혼탁이 문제이기 때문에 수정체 혼탁이 생기는 백내장과 익상편은 이렇게 위치부터 다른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내장이 최악으로 심해지는 겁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백내장이 이제 심해지고 심해지고 심해지면 결국에 최종적으로 액화되기 시작하는데, 이러면 이 수정체가 본래 크기를 유지하지 못하고 액화되면서 뚱뚱해지게 됩니다. 그럼 이 수정체가 이 앞쪽에 갈색 동자부터 각막을 밀게 돼서 녹내장이 생기게 되고 안압이 급하게 상승하게 되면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게 되시는데요. 백내장 자체는 응급수술을 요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 액화된 백내장과 녹내장이 함께 유발되는 경우에는 응급수술을 필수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방치하게 돼서 수정체가 많이 딱딱하게 되면 백내장 수술할 때 초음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게 되거든요. 딱딱해진 백내장을 쪼개게 될 때 수정체를 쪼개는 초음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그만큼 눈 조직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수술도 어려워지고 수술 후에 회복 기간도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백내장이 딱딱하지 않은 눈에 비해서 예후도 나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백내장의 치료는 결론적으로는 수술밖에 치료 방법이 없게 됩니다. 약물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약물의 경우는 아주 초기의 백내장 환자, 젊은 분들에 있어서 진행 속도를 미미하게 늦추는 정도지만 크게 기대를 하면서 약물을 넣으시면 안 되고요. 백내장으로 인해서 증상이 있으시면 치료 방법은 수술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눈은 신체에서 가장 작은 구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은 미세 수술에 속합니다. 그래서 안과 의사가 백내장 수술을 하게 되면 현미경에 의존해서 수술을 하게 되고 모든 수술 과정이 현미경 하에서 이루어지는 미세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각막 주변에 1mm, 3mm 정도 되는 작은 절개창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 작은 절개창을 통해서 이 눈 안쪽에 있는 수정체를 제거하게 되는데요. 이 수정체를 제거할 때 수정체를 통째로 드러내진 않고요. 이 수정체를 싸고 있는 작은 막, 얇은 막에 동그랗게 동그랗게 구멍을 내서 이 사이로 기구를 흡입해서 딱딱해진 수정체를 흡입하게 됩니다. 아까 만들어 놓은 절개창으로 기구를 삽입해서 수정체를 싸고 있던 낭에 만들어 놓은 구멍을 통해 백내장이 걸린 딱딱해진 수정체를 잘게 조각을 내서 초음파로 유화시키면서 흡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정체 낭 내에서 백내장이 완전히 제거가 되면 수정체를 싸고 있던 수정체 낭 안쪽으로 기존의 수정체 역할을 하게 되는 깨끗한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면서 수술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단초점 인공수정체의 경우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처럼 먼 거리는 선명하게 보이지만 가까이 있는 신문거리나 독서거리 같은 경우에는 돋보기 안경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모든 환자분에게 먼 거리 초점을 맞춰드리진 않고요. 환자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가까운 거리에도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해서 근거리에 초점을 맞추기도 합니다. 가까운 거리는 안경을 벗고 보시고 원거리는 안경을 쓰고 보시게 되는 거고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원하는 초점 거리는 조절해서 수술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초점 인공수정체인데요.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인공수정체 회사마다 다르게 굴곡을 이렇게 형성해 놨습니다. 계단식 모양의 굴곡이 대부분이고 인공수정체마다 그 모양은 다른데, 원리는 빛의 에너지를 분산시켜서 단초점 인공수정체는 빛의 에너지가 100% 초점거리에 모두 다 갈 수 있게 고안된 렌즈라면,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이 인공수정체 위에 만들어 놓은 이 계단 모양의 단차를 이용해서 빛이 산란을 시켜서 가까운 거리와 먼 거리에 모두 초점이 잘 맞게 그렇게 고안된 렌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빛의 에너지가 렌즈 자체에서도 산란이 되기 때문에 각막이나 망막에 다른 원인으로 빛이 산란되지 않는 건강한 눈에 보통은 추천을 드리고요. 보통 많이 하시는 경우 돋보기 안경이나 먼거리 안경에 거부감이 있는 환자분 같은 경우에 많은 만족을 하게 되시게 됩니다. 근거리 생활과 원거리 생활이 모두 잘 보이기 때문에 그런 생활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시는 환자분에게 추천드리고 있고요. 다만 빛이 분산되기 때문에 초점이 잘 맞는 거리에서 100% 빛의 에너지를 다 쓸 수 있는 단초점 인공수정체와 다르게 빛의 에너지 분산으로 인해서 빛 번짐이나 또는 산란되는 증상이 초반 3개월 동안 좀 지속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빛이 번지긴 하지만 대부분 만족하시면서 적응을 하게 되시는데, 모든 환자분이 적응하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사전에 수술 전에 충분히 의사와 상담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난시교정용 렌즈인데요. 난시가 남은 경우에는 단초점이든 다초점이든 시력은 1.0은 나오지만 왠지 어지럽고 초점이 안 맞는 느낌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아까 보셨듯이 인공수정체 자체에 이렇게 계단식의 단차가 있기 때문에 빛의 산란이 일어나는데, 난시까지 있게 되면 매우 흐리게 보이고 시력의 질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단초점이든 다초점이든 난시 교정은 중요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 난시를 없애는 난시 교정용 렌즈는 단초점, 다초점과 상관없이 난시가 있는 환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수술 후에 초기에는 각막의 부종이나 안압 상승이나 전방의 염증 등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흐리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 후 다음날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0.8 이상의 시력은 측정이 되고요. 간혹 염증이나 부종이 심한 경우에 수술 첫날에는 수술 시력이 나오지 않지만 일주일 정도 기간을 두면서 회복이 되면 시력이 1.0 이상 나오게 됩니다. 수술을 하면서 이 백내장을 일으키는 딱딱해진 수정체는 전부 다 제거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백내장을 진단할 수 있는 수정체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내장은 다시는 생길 수는 없고요. 백내장 수술 이후 시력의 저하를 호소하시는 경우에는 후발성 백내장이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아까 인공수정체를 넣을 수 있는 백내장을 싸고 있던 수정체 낭에 혼탁이 오게 되는 것을 후발성 백내장이라고 진단을 하게 되고요. 이때에는 백내장 수술처럼 수술로 이 혼탁을 제거하는 게 아니라 레이저로 간단하게 이 혼탁을 제거하면서 시력을 다시 회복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복용약보다는 안약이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약은 수술 후 한 달 동안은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필수적인 안약은 추가적인 감염을 막기 위한 항생제 안약과 항염제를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회사가 다르지만 안약 자체 성분은 동일하기 때문에 어느 병원에서 수술을 하셨든 항생제 안약과 항염제 안약은 필수적으로 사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복용약은 최근에는 그렇게 큰 의미를 두고 있지 않아서요. 3일에서 1주 사이로 다채롭게 처방되고 있는데 복용약의 경우는 수술해 주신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합병증으로는 감염을 들 수 있습니다. 무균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하지만 수술 후에 의도치 않은 경로로 세균이 감염되는 경우 일주일 이내에 염증이 극심하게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안내 주사나 망막 수술로 치료하게 됩니다. 생기는 경우에는 드물긴 하지만 발생하게 되면 치료가 좀 더 광범위해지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는 백내장 수술을 받으셨으면 눈 주변에 청결에는 좀 힘써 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백내장 수술 후에 또 가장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거는 건성안입니다. 건성안이 발생하게 되면 각막 표면에 미세하게 상처가 생기기 때문에 시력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백내장 수술 후에 시력 저하에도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 후에 건조증 치료도 함께 보통 해드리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백내장 수술할 때 사용한 점탄 물질 때문에 수술 후 다음날 안압 상승이 발생하게 됩니다. 안압 상승 같은 경우에는 외래에서 안압약이라든지 점탄 물질을 빼드리는 간단한 시술을 통해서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염증이 심한 경우엔 황반부종 같은 염증 반응도 생길 수 있는데 안약으로 이것도 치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흰머리가 생기는 것처럼 백내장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몸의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령 증가와 관련이 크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백내장 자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강한 자외선이 있는 날은 자외선 차단 선글라스를 쓰신다든지, 당뇨가 있으신 분은 철저한 혈당 관리를 해주신다든지 이렇게 좀 예방에 노력을 기울여 주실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거는 백내장 같은 경우에는 연령 증가하면서 서서히 발생하기 때문에 40세 이후부터는 1년에 한 번씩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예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원장님이라면 단초점, 다초점 렌즈 중에 어떤 렌즈를 사용해서 백내장 수술을 하실 건가요?
저라면 다초점으로 수술할 것 같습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 환자분들의 부작용도 듣고 단초점 인공수정체 환자분들의 부작용도 제가 듣고 있긴 하지만 안경을 안 쓰고 먼 것 가까운 거 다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제가 느끼기에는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유발되는 그런 빛 번짐이나 빛 산란 등의 부작용보다는 조금 더 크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백내장의 수술을 받게 된다면 저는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진행할 계획입니다.